히든 찾으면 육천육백육십육 개.
아, 근데 나는 아닌 것 같은데, 휴미야? 그러니까 맵 곳곳에 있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찾을 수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그거예요.
지금 그거암 검 X좌표 힌트랑 다 더하면 팔천 떨어짐.
진짜? 다 더하면 팔천이에요. 잠깐만요. 삼천오백은 팔천. 음? 오른쪽이 팔천이니까 팔천을 기준으로 위아래 이렇게 다니면 되지 않을까? 아무것도 없어. 없어. 음. 아우 깜짝이야. 씨. 와 씨! 씨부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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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부레. 미친.
왜, 왜, 왜,
미친. 나 발견했어. 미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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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미친.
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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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표.
썼어. 단톡방에 썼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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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 근처야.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뭐임?
아 괜히 왔다 씨발.
오케이 확인.
그냥 지하로 와. 그냥 지하로 와.
오케이 확인.
와 뭐야?
강호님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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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듀단님, 듀단 누나 여기로 들어오면 안 돼요.
이거 아니야?
듀단 누나가 기믹 진행하는 거예요? 기믹을 듀단 누나가 먹을 건지에 대해서 물어보러 왔습니다.
아 잠깐만 물어볼게.
어, 어쩔 거야? 듀단 에스카. 듀단 하고 싶어?
하고는 싶지.
해.
인생 피는데.
그러면. 해 그럼 해.
심벌 타자. 네 개 찾았잖아.
하나 둘 셋 도전하세요. 하나 둘 셋 도전!
도전해.
듀단이야?
중녀가 나래. 아 어떻게 못 풀면 어떡함?
괜찮아. 풀 수 있어. 풀 수 있어.
첫째, 신께 경배하라.
저기 반블럭에서 해볼게.
하고? 어, 반블럭에서 숙이고 가만히 있어 그냥.
응.
둘째, 신을 찬양하라.
오 신을 찬양하라.
오케이 찬양하라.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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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어, 설마 여기서 뭐 연주해야 되나?
하프 있어 언니.
듀단아.
어머 깜짝이야. 야, 야, 웃었어, 뭐야?
나 혼자만 레벨업이야.
웃었어? 봐봐.
어 계속해봐.
뭐지?
하프 아니야?
그 아까 웃은 사람 뭐야 그럼?
다시 가운데로 가야 되나?
다시 가봐 그럼 일단.
셋째, 신앙심을 증명하라.
신앙심을 증명하래. 날탈로 죽을까?
죽어야 되는 건데 저거? 야 만개 쏴줄까 내가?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 거기 걔 걔네한테 죽으면 돼요.
아, 죽어?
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으라고.
걔네한테 죽으면 돼요.
아 씨발. 아 그거 가운데서 죽어야 된다. 그치 이거?
어 가운데서.
그거다. 가운데 죽는 거다.
됐다, 됐다, 됐다,
셋째, 신앙심을 증명하라.
아 여기다.
왜 그래요?
영자들 키키키윽 고생한다.
왜, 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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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홀리.
듀단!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팔라딘의 탄생!
내가 팔라딘이라니!
고된 역경을 이겨내시고 팔라딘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듀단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듀단아.
저희가 이제 무기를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하루 만에 깰 줄이야! 대단하십니다! 팔라딘이시여!
뭐야, 나 그냥 찍었는데 이게 왜 맞는 거지? 틀린 줄 알았는데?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 인생 폈다! 아, 너무 빨리 찾아서 무기가 준비가 늦는 건가?
그렇습니다. 일어나서 하려는데 못 찾을 줄 알고 이거를 찾으시다니.
듀단아. 친구 키키님이 백 개를 하트.
자, 무기 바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패도 나온 본 보람이 있다 싶어요.
세상에! 아,
야!
듀라딘이시여.
팔라딘의 도끼!
아유, 축하드립니다!
듀단아.
팔라딘이시여!
치치치 찾기 찾은 거지.
아, 자, 멋있어!
축하드립니다!
오!
팔라딘은 파티인 아군을 때릴 때 자신의 신성력의 일 점 오 퍼센트를 회복을 시키고
듀단아. 에스카노르.
오!
상대를 때릴 경우 자신이 회복을 합니다.
어머!
그 이유는 업그레이드 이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라딘이시여!
팔라딘이지요.
신이 등장하였노라.
야, 자꾸 마이크를 꺼져 있어.
잠깐 내려오시면 저희가 징후를 드리겠습니다.
칭호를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것이 칭호.
얻으시고 채팅을 쳐보시지요.
와, 나 이제 팔라딘이야.
남은 시간 천천히 구경하십시오.
네, 너무 고맙습니다.
팔라딘이시여!
발라딘이시여, 드라딘이시여.
와, 미친. 와, 기믹 풀이는 뭐였냐면 그냥 좌표를 더했습니다. 검이 X좌표, 방패가 Z좌표 해가지고 그 석상들이 있는 좌표들 중에 검 중에 X를 더하고 방패 중에 Z를 더하고 원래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대충 막 팔천 팔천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팔천 마이너스 팔천 때렸습니다.
이, 일, 지금
왜 그래요? 어, 온다. 아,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장판도 수동이야? 아니 실화냐 이거?
더 가까이 옵시다.
아니, 아니 잠깐 몬스터도, 아니 잠깐 몬스터도 운영자님이야?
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아니 이러고 뒤에서 따라온 거야? 아니 씨.
하나 만들어서 올려주세요.
아니 저거 뭐야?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팔라딘의 탄생!
아니 그러니까 여기 피와 땀이 들어갔네. 아니 백 퍼센트 수동 뭐야 이거?
야, 내 예지몽 어땠냐? 근데 듀단이가 무하마드 알리 <laughs> 무하마드 알리 듀단이가 먹는다고 그 꿈 꿨는데 딱 내가 그 한 명만 말했잖아.
옛날에?
무하마드 알리.
맞아, 그랬었어.
히든이 하루에 두 개가 풀렸는데 무하마드 알리 알죠, 여러분? 무하마드 알리가 히든 직업인데 그걸 듀단이가 먹었어. 콜로세움에서 경기장에서 기믹을 풀었는데 그 하늘에서 모래가 떠,
핵이다.
아?
떨어져요, 여러분.
맞네! 모래 팠네! 뭐야? 뭐지? 진솔이 꿈꾸면은 갑자기 신내림 받는 거 아니야?